동남아 국가 이런 데 많이 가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불법이죠. 금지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하거든요. 그 나라에서 갑자기 돈을 많이 가지고 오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머쉬룸 여기 있다, 머쉬룸 들어와라, 여기 와서 해피 아워 가져라, 이렇게 광고가 되어 있는데 이게 다 마약입니다. 또 많이 문제되는 게 성매매. 성매매 여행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원정 성매매 같은 거. 동남아 국가 이런 데 많이 가겠죠? 이런 데 가서 이제 성매매를 하고 그렇게 돌아오는 건데, 성매매는 합법인 나라도 있고 불법인 나라도 있어요. 외국에 가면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불법이죠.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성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한국에서는 불법이기 때문에 그 사실이 밝혀지고 증거가 수집이 될 수 있으면 처벌 대상이 되는 행위고요.
근데 이것도 약간 잡히기 힘들 것 같아요.
뭐 성매매를 입증을 하려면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성매매가 성립을 하려면은 돈을 주고 하는 대가성 성관계가 입증이 돼야 돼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성매매가 이루어진 경우는 수사가 조금 용이한데, 해외에 나가서 이제 성매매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뭐 돈을 주고 대가성 성매매였다는 점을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 입증이 뭐 쉽지는 않을 거고, 그리고 또 해외여행 갈 때 많이 하시는 거 카지노, 그리고 도박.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도박 불법이에요. 우리나라에 카지노가 있기는 하지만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대부분이고, 이제 정선에 내국인 카지노가 있지만 거기서 하는 거 외에 카지노에서 하는 거 다 불법이고, 외국인인 우리가 가서 그 나라에서 도박을 하는 건 마카오 법상은 불법 행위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법상 이거는 불법 행위인 거죠. 이것도 다 처벌 대상이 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제 도박죄를 보면은 돈을 걸고 도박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처벌 대상 행위가 되기는 하는데 예외 규정이 하나 있기는 해요. 일시적 오락.
아, 약간 그냥 한 번 즐기는?
<laughs> 이거는 봐줘요. 일시적인 오락은 처벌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게 일시적인 오락이냐 아니면 상습적인 도박이냐라는 거는 이제 구체적인 행위 태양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그 여행의 일환으로 아주 짧게 그런 오락 겸으로 한번 참여를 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일시적 오락으로 좀 변소를 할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도박을 하면은 문제가 돈을 땄을
아, 돈이 갑자기 불어.
때 돈이 엄청 많아지잖아요. 내가 이제 한국에 반입을 해야 되잖아. 반입할 때는 세관에 신고도 해야 되고 금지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하거든요. 그 나라에서 갑자기 돈을 많이 가지고 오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 도박에 그 의심을 살 수가 있고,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게 좀 걱정이 되니까 거기서 약간 돈 세탁을 <laughs> 합니다. 이런 돈 세탁을 하는 행위에서 이게 불법적으로 외환을 반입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다른 죄명으로도 처벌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많이 거기서 뭘 사오더라고요. 비싼 거를.
시기에 막 그런.
그런 걸로 그냥 써버리더라고. 네.
지금 나온 범죄들은 걸리게 되면 형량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도박 이런 거는 사실 초범의 경우에는 또 선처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도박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상습 도박 아니고 초범 같은 경우는 선처를 해줘서 처벌 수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그 도박의 베팅 액수가 크거나 아니면 도박의 규모가 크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징역형으로 처벌받을 가능성도 있죠. 성매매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드릴 내용이 많아서 다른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해외여행하고 오시길 바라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